상제님의 강세를 예비한 성자들. 상제님이 지상에 강세하신 배경에는 평생을 순결한 마음과 지극한 정성으로 인류를 구하고자 상제님께 간절히 기도했던 동서양 성자들의 숨은 공덕이 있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신라시대의 도승인 진표, 가톨릭 신부인 마테오 리치, 그리고 조선 말에 동학을 창도한 최수운입니다. 오늘은 상제님의 강세를 언약받은 도승 진표 대성사에 대해 전하겠습니다. 진표는 신라 경덕왕 때의 승려로 한국 불교사에서 미륵신앙을 대중화한 분입니다. 그는 12세에 출가하여 승제 법사로부터 계를 받고 너는 도솔천의 천주이신 미륵불에게 도를 구하라는 가르침에 따라 전국 명산을 찾아다니며 미륵님께 기도하였습니다. 27세 되던 해 진표는 서해 변산 의상봉 근처의 높은 절벽에 있는 아주 작은 동굴에 들어가 3년을 기약하고 수도를 하였습니다. 그러나 수기를 받지 못해 절망에 빠진 그는 천길 벼랑 아래로 몸을 던졌습니다. 그때 어디선가 홀연히 청의동자가 나타나 그의 몸을 받쳐 내려주었습니다. 이에 용기를 얻은 진표는 다시 21일을 기약하고 온몸을 돌로 치는 생사를 건 수행 끝에 마침내 도를 이루고 미륵부처님을 친견하였습니다. 도통을 한 진표는 대개벽의 환란을 내다보고 미륵불께서 동방 땅에 강세하시기를 지극정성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이에 미륵불로부터 언약을 받은 그는 다시 미륵불을 친견하고 계시를 받습니다. 이때 미륵불께서는 당신님의 법신을 진표에게 드러내시고 한 발은 변산에 다른 한 발은 금산사터에 디디신 채 나를 이 모양 이대로 조상하라고 하셨습니다. 그 크기가 너무도 어마어마해서 도저히 그대로 세울 수 없었던 진표율사는 지금의 미륵불상 크기로 금산사의 미륵금불상을 조성하게 된 것입니다. 상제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너의 동토에 인연이 있는 고로 내가 이 동방에 와서 30년 동안 금산사 미륵전에 머물렀다고 말씀하신 까닭이 여기에 있습니다. 진표는 석가 이후 3000년 불교사에서 미륵부처인 상제님에게서 직접 도통을 받은 유일한 인물입니다.